아이고,
아!
이게 괜찮은 거 맞아?
어, 뭐야 이거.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포세이큰을 할 거다.
아니, 기침이
빨리 내 수업 들어와라.
아홉 번째인가 그래.
나 지금 풀키, 나 지금 풀키드 키우고 있거든. 풀키드 키워야 되긴 해. 다음 판 난가?
어.
아, 맞다. 야,
자, 잠깐만. 내가 방법을 알고 있 어, 업적이 스킨이거든, 보상이 업적 스킨이.
잠깐만, 나 초반에 나 이거 뭐라고? 이 스킨 뭐냐고 이거?
아니, 업적 그 보상이 스킨이야.
나이스.
어, 어, 나 일단 빠져있을게, 지금.
야, 아, 비켜봐. 일단은 사람들 좀 죽이고.
어,
아, 음, 피해주면 안 돼. 음, 어, 나이스. 컷, 하고, 이 돌 던져가지고 돼.
어, 잠깐만. 너 기준에서, 여기, 여기 기준에서 지금
여기서, 아, 나 뭐해? 아, 이거, 이걸 못 맞춘다고? 이걸? 이걸? 오케이. 아, 야, 게스트가 왜 이렇게 많지? 이거 근데? 아니, 뭐, 게스트, 아, 내려봐, 이 자식아. 옆으로 피해주고, 응, 이렇게 할 건데, 나이스. 잉 써주고. 아니, 게스트가 왜 이렇게 많아, 이 우리. 게스트가 지금 두 명 빼고 다 게스트인데, 이거? 아, 나이스.
걔만 잡고 일단 해보자.
어떻게 한다고?
자, 너, 너, 너 대기, 너 그, 그대로 서 있어봐. 나, 나 이렇게 하고 있을게.
근데?
야, 소환을 해봐봐.
소환해보라고?
어,
소환. 성공. 된 거야?
됐다. 어,
안 건다고?
보이는 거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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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시끄러워, 게임 소리 좀 줄여. 이제 몇 명 나왔, 네 명 나왔나? 아, 네 명이네. 어? 어? 이거, 안 되겠냐?
아니다. 안쪽에서 애들 밀고 있는데?
굴키드 원래 좀 어렵다는데, 쓰기가? 너프 많이 먹어가지고.
야, 그 동상 쪽으로 가봐봐, 밑에 동상 쪽으로.
어, 어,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냐? 오, 막았어. 피해주고.
야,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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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 잠깐만, 스태미나. 아, 스태미나 딸린다. 아, 스태미나 없네. 어쩌라고, 스태미나 없네.
아, 까비. 아, 그래도 괜찮아. 이 정도면은 잡을
야, 우리 언제, 야, 우리 어제 날 잡아가지고 해커로드나 얻자.
아, 이게? 아, 이거. 아, 까비.
야, 뒤에, 뒤에. 한 명 지나가, 뉴비 한 명.
친구야. 어?
야, 니에 바로 앞에 뉴비 있어 벌써.
뉴비는 일단 게스트에서 빡치거든. 아, <laughs> 페이크, 페이크 샷. 도망가. 아, 진짜. 나 분수대 걸려가지고. 나 이거 좀. 아니, 나 에임 왜 이렇게 안 좋냐, 근데? 그럴 수 있어. 하지만 여기서 써주면은, 나이스.
어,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이거 그냥 스테이크 아껴, 스테이크 아꼈다가 이따 뛰어야겠다, 이거.
뭐야.
저거 뛰어보자고.
한 명 빨간, 빨간색에 있다, 한 명.
저기, 친구야. 와봐.
거기 한 명이랑 저 집에 한 명 빨간색.
나이스. 어디야? 응, 저쪽이야? 내 친구 저쪽이야.
이쪽에 한 명 있어, 이쪽에. 이쪽이랑 이쪽에.
친구야. 이거, 스테이크 잘, 잘, 아, 스테이크.
너랑 쟤밖에 안 남았어. 잘하면 돼.
이거 예측샷. 되게? 어, 이번 판, 후회하기로 하겠지. 이거야! 예!
피 십칠이다.
아.
이, 어, 나이스.
오케이. 이겼다. 야, 풀키드 재밌냐, 이거?
나이스.
오랜만에 치니까. 뭐야, 이거? 오, 바뀌었네, 이거?
그냥 바뀌었어.
야, 모션 되게 특이, 개특이하네, 이거. 다음 판은, 보스, 씨. 바로 있는 거 맞아, 이거?
아이고, 야, 내 화면이나 봐봐.
아!
아니, 그래서 타프 마이크는 언제 생기, 생김?
탑 그니까.
나 오십, 오십이 렙인데?
이렉스. 나 이렉스 너무 오랜만에 써가지고, 근데, 아, 사실, 포세이큰이 그냥 오랜만이긴 해.
자, 나 발전기 좀만 돌리고 갈게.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 잠금하지? 나이스. 근데 이게 속도 빨라지는 게 없는 것 같아. 은하수 속도 빨라지지, 왜? 원래, 나이스. 음, 컷하고.
끝.
아, 좋았고.
좋았어.
그, 저거 보면라고. 내일이 목요일인가?
어, 내일 보게.
아, 아, 드디어 림버스 캠페인 할 게 생긴다.
아, 쿠키 넣었구나.
야, 내가 풀키드로
그러니까 이게 Q만 그냥 계속 쓰면 되는 거지.
그 아까 전에 했던 거 기억나? 아까 전에 했던 거?
야, 그, 어. 야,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것처럼 하면 되는 거야.
니 뒤에.
어딨어? 자, 그 돌렸어?
어, 돌렸어. 통 나왔어.
자, 나이스.
야, 일단 이거 죽이고 일단 해봐.
잠깐만.
아, 지금 말고. 아, 좀.
자, 하나.
또
자, 소환, 소환할 때 딱 만들어 간다. 소환하고 올라올 때.
어.
야, 그쪽에 쓰지 말고 그쪽에 쓰자.
또? 이거 일자로 해야 되지 않을까?
어, 어, 일자로. 자, 하나, 둘, 셋. 어, 잠깐만, 이거 아니구나.
뭐하냐?
이거구나.
지금.
야, 지금.
어? 아, 터졌다. 아,
어? 안 줬어?
아, 터졌는데, 이거?